손끝의 작은 움직임이 승부를 판가름내는 알씨카 경주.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실제 자동차만큼 속력을 낼 수 있지만 무선 조종으로 안전하게 속도를 만끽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취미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첨단 공학과 스포츠의 만남, 알씨카의 세계로 들어가 봅니다. 구불구불한 코스가 이어진 트랙으로 이루어진 알씨카 전용 서킷. 이곳에선 매일 짜릿한 레이싱이 펼쳐집니다. 특히 구십 년대 미니카에 대한 추억을 가진 삼, 사십 대 남성들에게 알씨카는 더욱 인기라는데요. 알씨카 마니아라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씨카에 푹 빠진 이명국, 이하은 부자입니다.
아, 오늘은 유로트럭 레이스 있어서 아들 참가시키려고 왔어요. <laughs>
조종 실력보다도 먼저 보여줄 것이 있다는 명국 씨.
제 보물창고입니다. <laughs>
명국 씨만의 보물들, 바로 알씨카와 각종 부품들입니다. 조립돼 있는 제품을 구매하지 않고 취향에 맞게 직접 디자인하고 조립합니다.
저의 손길을 다 받아서 탄생한 차들이죠.
한 대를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만 네 시간 이상이 걸린다는데요. 이게 다 몇 대나 되는 걸까요?
열 대요.
열 대. 한 대당 가격이 얼마 정도?
옵션의 유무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한
사실대로 얘기해 주세요. 사실대로.
최소 대당 백만 원 이상? 백만 원짜리 샀다라고만 하면은, 아, 그건 그냥 백만 원짜리겠지만은 제가 백만 원어치 물건을 사서 제 정성을 들여서 만들 수 있는 그 상태가 되면 이제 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거죠. 보물 일 호가 아니라 보물 영.
보물 영?
예, 일도 아니고 영이에요. 다, 다 똑같이 소중한 차들이에요.
하은이보다 소중해요?
아이, 그 정도는 아니죠. 이거는 오늘
그동안 공들여 만들어뒀던 알씨카 하나를 꺼내 보이는 명국 씨. 아들을 위한 알씨카인데요. 입문 육 개월 차인 하은이는 아빠를 따라다니다가 알씨카의 매력을 알게 됐답니다.
이거 하면서 막 공부했던 스트레스도 풀리고 제 마음대로 주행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알씨카를 하다 보니 부자가 함께하는 시간도 자연스레 더 늘었는데요.
살살살살 해봐.
아빠의 코치를 받으며 연습하는 하은이. 알씨카 경주는 차량이 코너 바깥으로 미끄러지지 않고 빠른 속도로 코너를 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경기를 앞두고 많이 긴장한 탓일까요? 조종기를 만지는 하은이의 손가락이 떨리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떨고 있어요?
이게 좀 미세하게 움직여야 돼요.
남들이 보기에는 이렇게 수전증처럼 떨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이제 하은이는 차가 똑바로 가게 수정을 하면서 이제 운전을 하는 거예요.
아주 미세한 조작까지도 멀리 있는 알씨카에 전달이 가능한 원리는 무엇일까요?
보통 전선이라고 하면은 전기를 공급해서 에너지를 공급하거나 아니면 신호를 줘서 명령어를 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알씨카 같은 경우에는 차 내부에 있는 배터리를 가지고 전원을 공급을 하고요. 수신기를 통해서 필요한 우리가 이런 동작을 해라는 명령어를 무선 통신으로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전선 없이도 무선을 통해서 구동이 가능합니다.
전파를 통해 전달되는 방식이라 멀리 있어도 조종이 가능한 거죠. 조종기 버튼을 누르면 영 점 영일 초 만에 차량은 속도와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 손끝에 모든 감각을 집중해야 하는데요.
감속을 충분히 한 상태에서 이렇게 적당량을 꺾어야지, 감속이 안 된 상태에서 많은 양을 스티어링을 꺾으면 차가 전복이 되는 거예요.
네.
아들에게 설명과 함께 직접 시범을 보여주는 명국 씨.
이렇게.
이야, 조종 실력이 정말 능숙합니다. 올해로 알씨카를 다룬 지 이십오 년이나 되었다는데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시작한 취미를 이젠 어린 아들과 함께합니다. 아이들도 쉽게 할 수 있는 게 알씨카의 매력이라고 명국 씨는 말합니다.
아빠 있어서 정말 든든하겠다.
네, 정말 든든해요.
어.
<laughs> 저는 아홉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아버지와 뭘 해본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아들하고 이렇게 뭔가를 해볼 수 있는 게 아이한테 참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취미 중에 이런 게. 아스팔트 트랙에서 오늘 대회 준비 연습하는 거야.
실제 서킷에서 연습 주행을 해보려는데요.
출발해.
여러 대가 영 점 일 초의 기록을 다투는 알씨카 경주. 오늘은 열두 대가 한 번에 출전해 스피드를 겨룰 예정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동시에 많은 차량이 주행을 하게 되면 전파에 혼선이 생기진 않을까요?
네, 라디오 주파수 쓸 때는 같은 주파수 쓰면은 차가 같이 움직였는데 지금 이 점 사 기가 바뀐 이후에는 서로 겹치는, 그러니까 no control이라는 게 안 생겨요.
한 번에 여러 대가 참여하는 알씨카 경주. 전파 혼선 없이 동시에 여러 대가 주행이 가능한 원리는 무엇일까요?
기존 옛날 방식은 송신기와 수신기가 고정된 주파수를 가지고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은 약속을 가진 다른 이용자가 들어오거나 다른 차가 있을 때에는 혼선이 될 위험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 점 사나 이런 이제 기술의 발전이 이루어지면서 채널이 여러 개가 생기면서 그리고 서로 겹치지 않게 그 채널로 들어갈 수 있게 되면서 서로 혼선이 생길 위험성이 현저하게 떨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창고로 돌아온 아빠와 하은이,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걸까요?
주행이 끝나고 오면은 타이어를 닦아줘야 돼요. 표면에 묻어있는 이물질을 좀 먼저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번엔 차량 내부를 꼼꼼히 살펴보는데요.
지금 분해하는 쪽은요, 차 범퍼예요. 스폰지, 우레탄. 이 서보라는 조향 장치가 이렇게 이렇게 통신을 보내면 수신을 받아서 이렇게 이 부분이 이제 자동차 엔진, 이제 심장의 역할을 하는 이제 엔진인 거예요.
자동차에 엔진이 있다면 알씨카엔 모터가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 쓰이던 차를 사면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기본 모터인데, 빠른 반면에 안에 브러쉬가 들어가서 수명이 짧아요. 맘먹고 하루 제대로 굴려버리면 하루 안에도 다 이제 모터 수명이 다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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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브러쉬예요.
과거 많이 사용하던 디씨 모터인데요. 요즘은 대부분 BLDC모터를 사용합니다.
브러쉬가 없다 보니까 모터가 과하게 사용할만 하지 않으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모터예요. 브러쉬가 없죠. 양쪽에 브러쉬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브러쉬가 없죠.
수명도 길고 속도도 빨라 인기인 BLDC모터. BLDC모터의 작동 원리는 무엇일까요?
디씨 모터는 일정한 전류를 사용하기 때문에 같은 방향 전류가 계속 흘러야 됩니다. 근데 이게 회전을 해서 반대 방향이 되면은 같은 힘을 같은 방향으로 발생하는 것이 안 됩니다. 중간에 이제 브러쉬라는 그 부품입니다. 그게 같이 돌면서요, 전류의 방향을 한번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기능적인 특성 때문에 꼭 전선하고 같이 붙어 있어야 되고요. 이게 회전하는 과정에서 계속 닿기 때문에 마모되거나 지-, 소리가 나거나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BLDC모터는 디씨 모터와 구조가 반대인데요. 코일이 고정되어 있어 전기선을 통해 전류를 공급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러쉬가 전류를 전달해줄 필요가 없죠. 에너지 효율도 좋고 소음도 적어 우리가 타는 전기 자동차나 선풍기, 드라이어 등의 모터로도 최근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경기를 앞두고 긴장감마저 감도는 서킷. 선수들의 개성이 담긴 알씨카가 출발점 앞으로 모여듭니다.
완주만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다 또 쟁쟁한 분들이라.
많이 긴장되고 떨려요.
잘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번보다는 잘할 것 같아요. 화이팅!
선수들은 알씨카가 잘 보이는 조종석으로 이동합니다. 선수 중 유일한 어린이인 하은이. 오늘만큼은 선수로서 성인들과 당당히 경쟁해야 하는데요. 드디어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부드럽게 코너링에 성공하는 하은이.
하고 있어.
오 분 안에 트랙을 최대한 많이 돌아야 하기 때문에 빠른 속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진지하게 아들의 경기를 지켜보는 명국 씨. 아직까진 순조롭게 경기를 펼치고 있지만 긴장을 늦출 수는 없는데요. 빠른 속도로 다른 차량을 추격하던 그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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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다른 차량과 부딪히고 맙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경기를 펼칩니다.
신발.
과연 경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하은이 잘했어.
하은이 지금 몇 등 했어요?
꼴등이요.
꼴등이 아니라 십이 등.
십이 등.
어. 너도 저 아저씨들 나이 되면은 더 잘할 수 있어.
네.
아직 시작이라 뭐 모든 거에 다 열악한 상황에서 뭐 멘탈 잡고 완주했다는 거에 그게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멋진 경기를 펼친 선수들을 위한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오,
몇 년 후면 저 자리에 있을 하은이도 박수를 보냅니다.
와, 꼴등! 와!
비록 선두에 오르진 못했지만 완주를 무사히 마친 하은이. 도전을 통해 배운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오늘은 열두 명 중에 십이 등을 했지만 하은이는 아직 어리고 이제 대회 경력은 두 번밖에 없으니까 자, 시간이 지나고 더 노력하고 하면은 이제 상위권에 오르는 훌륭한 선수가 될 거예요.
더 열심히 연습해서 일 등하는 선수가 될 거예요.
전자와 전기 등 과학기술의 결정체인 알씨카. 아이들에겐 과학 교재로, 어른들에겐 건전한 취미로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알씨카의 세계에 입문해보는 건 어떨까요?